컷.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우리 지난주에 이어서 투 우리 일동장유가 뒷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선생님이 비교하기 좋게 누항사 칠십칠 행과 빗대어서 일동장유가는 사천이백 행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전문 다 본다는 거는 너무 불가능합니다. 자, 주요 기출됐던 부분이나 이번에 이비에스에 수록되어 있는 부분 위주로 공부를 하되 전체적인 어떤 이 작가의 정서 정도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난주에 이어서 이제 우리 어, 연암에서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교재 삼 쪽, 삼 쪽의 중약 밑에 부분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약 밑에 들어갈게요. 굿을 보는 외인들이 자, 힘겹게 도착을 했습니다. 자, 파도를 만나서 힘겹게 고생을 했어요. 고생을 해서 겨우겨우겨우 토도하면서 배멀미도 하면서 도착을 했죠. 어, 일본의 작은 배가 큰 배, 조선통신사 본인 김인겸이 탄 배를 끌어와서 강하구에 닿았습니다. 바닷가에 닿았고요. 자, 그래서 얘들이 인가, 사람들이 많이 사는 곳으로 올라온 상태입니다. 자, 뭐 굿판도 벌어지고 사람들도 많이 모여있는 부분입니다. 계속할게요. 굿을 보는 외인들이 산에 앉아서 우리를 굽어봅니다. 아, 굿을 굽어봅니다. 그 중에 사나해난 이래 돼 있죠. 그 중에 사내아이는, 사나이는 이 뜻이에요. 사나이는, 그 중에 사나이는, 자, 여기서 그냥 사나이는 큰 장성한 어른을 말하기보다는 이제 아이들을, 소년들을, 보이들은 머리를 깎아시되 꼭지만 조금 남겨서 고추 상추를 했고, 자, 우리 고추처럼 이렇게 뾰족하게 튀어나온 요렇게 했다 이런 뜻입니다. 머리를 다른 데는 깎아서 이쪽에는 뾰족하게 묶었다 하였으며 발 벗고 맨발입니다. 양말을 신지 않았다는 뜻이에요. 자, 우리 어, 일본식 왜 나막신처럼 생긴 왜 그 있죠? 쪽발이 같은 그런 거 있죠? 신발 그런 거. 자, 그래서 발 벗고, 네, 바지를 벗고, 자, 그래서 뭐, 그, 뭐, 네, 바지를 다, 다 바지는 벗었겠죠? 그죠? 이제 싹 다 벗은 건 아니겠죠? 바지를 벗고 칼 하나씩 차고요. 외녀들의 치장들은요, 머리를 아니 깎고, 외녀니까 일본 여인입니다. 일본 여인들의 머리는, 치장들은 머리를 깎지 않고 밀기름을 듬뿍 발라서, 자, 밀기름은요, 우리나라에서는 동백기름 비슷한 동백기름, 오일을 말하는 겁니다. 오일, 머리를 차분하게 만지는 오일, 헤어 오일을 말하는 거예요. 밀기름을 듬뿍 발라서 뒤로 잡아 매어서 쪽두리 모양처럼 둥글게 꾸여 있고, 꼬아 있고 이 뜻이에요. 꼬아 있고. 자, 우리 일본의 머리를 생각해 보세요. 어, 우리 그 사극이라든지 아니면 옛날 거 뭐 일제강점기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 보면은 이렇게 기모노를 입고 머리를 둥글게 이렇게 하는 모습 있죠. 이렇게. 그죠? 약간 우리 그 도넛 방석처럼 이런 모습. 자, 둥글게 꼬아 있고 끝은 두로 틀어서, 두로 틀어서는 두 갈래로 이 뜻이죠. 끝은 두 갈래로 틀어서 비녀를 찔러시며 무론노소, 자, 노, 무론노소는 노소, 늙고 젊음을 막론하고 이 뜻이에요. 가리지 않고 가리지 않고 노소기천하고 어뢰빗을 꽂았구나. 자, 어뢰빗, 빛, 얼레빗이라고 그래서 작은 빗입니다. 자, 우리 외인들 중에서 남자아이의 차림새와 여인들의 차림새의 어떤 개략적인 모습을 묘사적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의복을 보아하니까 무 없는 두루마기라고 그랬죠. 자, 무는 옆단입니다. 옆단. 자, 무가 없는, 옆단이 없는 두루마기고, 한동단 막은 소매라고 그랬습니다. 옷단을 막은, 옷단 끝을 막아서 처리한 이 뜻이에요. 뭐 많이 어려운 말은 아닙니다. 옷단을 막은 사매에는 소매. 소매. 남녀 없이 한 가지요. 자, 남녀가 같고요 뜻이에요. 남녀가 같고요. 넓고 큰 접은 띠를 나직하게 둘러 띠고요. 자, 여러분들 허리에 묶는 띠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넓게 이렇게 띠를 맨 겁니다. 어, 우리나라 한복에 보면은요, 한복은 어, 띠를 매진 않죠. 특히 여인들에 보면 이렇게 또 묶, 묶는 게 끝이고 푹 퍼지게 만들죠. 근데 어, 이 보면 띠를 이렇게 접어가지고 중간에 이렇게 막기 때문에 띠가 중간에 있으니까 옷 안에 넣어도 뭔가 이렇게 딱 막혀지겠죠. 그죠? 자, 띠를 나직하게 둘렀습니다. 일용 범백, 날마다 사용하는 온갖 것은 가슴속에다 품었습니다. 띠가 중간에 막혀있기 때문에 안에다 옷을 좀 집어넣어도 되겠죠. 물건을. 남진이 있는 겨집들은 남편이 있는 유부녀를 말하는 겁니다. 남진은 남편. 남편이 있는 여자들은, 계집들은요, 까맣게 칠을, 이를 칠하고. 자, 이게 중국, 일본에서 이 여자가 이제 뭐 납치도 많이 당하고 막 이런 게 있으니까, 안 좋은 일도 많이 당하고 있으니까, 남편이 있는 여자들은요, 다른 남자가 호감을 갖지 못하게 치아를 이렇게 시커멓게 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칠을 하고, 뒤로는 띠를 메고, 과부와 처녀와 갓나이는, 즉 남편이 없는 여자겠죠. 남편 없는 여자는요, 앞으로 띠를 메고. 됐습니까? 어, 우리 왜 기모노 보면 이렇게 이렇게 두 띠가 있잖아요. 그거를 남편이 있으면은 뒤로 매버리고 남편이 없으면은 앞으로 매버렸다 이 뜻이에요. 그걸로 좀 구분이 가능했네요. 자, 계속 앞으로 띠를 메고 이빨을 칠하지 아니했구나. 점심을 먹고 길을 떠나서 이십 리는 겨우 가서 날이 저물고 크나큰 비를 만나니까 길이 질고 참혹해서 미끄럽고, 자, 그대로입니다. 비가 와서 길이 미끄럽고 쉬는지라. 자, 쉬는지라 앞에다가 자주 자주 길이 미끄럽고 자주 쉬었다. 길이 험했다. 가마맨 다섯 놈들이 서로 가면서 교대를 하되, 가마는 네 명이서 매면 되잖아요. 다섯 놈이니까 한 명은 네 이제 예비로 상비군으로 남아서 한 명이 힘들면은 교대하고 교대하고 했습니다. 교대하되 갈 길이 바위 없어서 전혀 없어서 언덕에 가마를 놓고서 이역이 주저하고 갈 뜻이 없는지라. 자, 이해되셨어요? 길이 미끄러우니까 가마꾼들이, 교군들이 앞으로 더 이상 나아가지 않는 거예요. 자, 나아갈 뜻이 없는지라, 즉, 어, 그 가마를 메고 가지 않는지라.
사면을 돌아보니까 천지가 아득하고 일행들은 간 데가 없고, 자, 자기 가마를 빼놓고 나머지 사람들은 먼저 갔나 봅니다. 자, 계속 등불은 꺼져 있으니 지척이 불분하고, 자, 등불 꺼지니까 지척은 거리죠. 거리, 가까운 거리, 거리가 불분하고 구분하지 못하고 어두워서 거리를 구분하지가 못하고 있습니다. 망망한 대야 중에, 자, 망망한은 막막한 이 말이죠. 아득한, 아득하고 막막한 대야 중에 한밤중에 말 못하는 외놈들만 의지하고 앉아서 오늘 밤 이 경상은 모습입니다. 광경입니다. 이 모습은 고단하고 위태롭구나. 교군이 달아난다면 낭패가 오죽되겠는가. 그놈들의 옷을 잡아서 흔들어 뜻을 보이고, 자, 여러분들 뜻 있죠? 자, 요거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뒤로 올라가지 않습니까? 자, 요 여기서 말하는 뜻이라는 건 회유의 뜻입니다. 회유. 나 너 회유할 거야. 적어도 타협하자. 회유나 타협입니다. 자, 뭐 때문이죠? 걸어가. 음식 줄게. 타협을 하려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시고 보겠습니다. 가마 속에 있던 음식을 갖가지로 내어주니까, 자, 여기서 음식은 뭐예요? 가마꾼을 달래기 위한 음식이겠죠? 가마꾼을 달래는 음식을 갖가지로 내어주며 지지개며 먹은 후에서 떠들면서 라는 뜻이에요. 떠들면서 먹은 후에 그제서야 가마를 메고 촌촌전진해서, 촌촌은 조금 조금, 원래 마디 촌자기 때문에 한마디 한마디란 뜻입니다. 근데 진짜 마디마다 갔을 리는 없고, 그래서 조금 조금씩 조금 조금씩 전진을 해서 곳곳에 가서 이러하니, 여기서 이러하니는 뭐예요? 쉬니. 쉬고 음식으로 회유하고 쉬고 음식으로 회유하니, 만일 음식이 없었더라면은 필연코 도주했을 했겠다. 삼경랑은 겨우 되어서 대원성으로 들어갔습니다. 여정입니다. 여정 색깔로 색칠해 주세요. 대원성. 자, 우리 제일 첫 번째 시간부터 저번 주부터 여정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대원성에 들어갔습니다. 여정 색깔로 색칠을 했습니다. 자, 이제 중약이 지났고요. 대원성에서 어떤 어떤 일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중약 지나고 지금부터 잘 들어야 될 것 같아요. 십칠 일입니다. 역시 기행가사의 특징답습니다. 날짜가 기록이 돼 있죠. 그죠? 십칠 일에 사상내가, 사상내는 사절단이, 십칠 일에 사절단이 관소에 잠깐 내려서, 자, 관소 관리 숙소입니다. 관리 숙소에 잠깐 내려서 십칠 일 우리 사절단이 관소에 잠깐 내려서 숙공을 받고, 숙공은 숙식 제공이란 뜻이거든요. 대접이란 뜻이에요. 대접, 대접을 받고서 잠깐 쉬어서 저물도록 행선, 행선지 들어봤나요? 이동했다라는 뜻입니다. 이동, 이동해서 관소에 잠깐 내려서 숙식 제공을 받고 잠깐 쉬면서 다시 저녁까지 이동해서 정포로 올라오니까, 자, 정포 올라왔네요. 색칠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자, 또 이동 공간 나왔습니다. 정포. 자, 여러분들 포자로 끝났거든요. 대원성은 성자로 끝나니까 성이라는 거 알겠어요. 포자로 끝나니까 아마 강하구 같은 데겠죠. 무슨 무슨 포 아니면 바다를 끼고 있는 곳이겠죠. 그래서 제물포 이런 것처럼 무슨 무슨 포 말하는 겁니다. 자, 포구로 들어갔습니다. 계속. 자, 두 번째 저기 나왔네요. 정포로 들어가 버리니까 어 거기서 뭐를 보는 거 보자. 여염도 즐비하고, 여염은 백성의 집이에요. 백성의 집도 즐비하고 물가에 성을 쌓고 경치가 기이하구나. 물속에 수기를 놓아서, 수기는 물 끄는 끌어오는 기계입니다. 물 끌어오는 기계. 바깥에서 식수를 끌어오는 기계인 수기입니다. 물 끌어오는 기계를 놓아서 강물을 길러다가 홈으로 인수해서, 자, 인수 뜻이 물 끌어옴입니다. 물을 끌어옴. 인수, 우리 아전 인수 들어보셨죠? 내 논에만 물 끌어당긴다 이런 뜻이거든요. 홈으로, 홈 속으로 인수해서 성 안으로 물이 들어가니 제작이 기묘해서 본받음직 하는구나. 범은 본입니다. 본. 본받음직한다. 자, 본받음직 하는구나. 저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이 일동장유가 전체적으로 깔려있는 우리 화자의 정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동장유가의 정서, 지배적인 정서 바로 첫 번째가 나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정서 일 번입니다. 정서 일. 야, 이거 본받음직하다 이런 말이 나왔죠. 그죠? 와, 일본의 문물이죠. 발전된 일본의 발전된 문물의 문화에 감탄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발전된 문물에 감탄을 했어요. 와, 대단하다. 이게 기계, 이거 본받을 만한데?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그래서 첫 번째 정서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사천이백 행 다 그렇습니다. 전반적으로 여기 가가지고 어, 대단하다. 이런 게 있단 말이야. 여기 가서 이야, 이런 게 있단 말이야. 자, 계속 볼게요. 어떤 건지 봅시다. 이 정도까지 감탄한다는 거 보니까. 그 수기를 자세히 보니까, 그 물기계를 자세히 보니까 물레를 만들어서, 여러분들 물레 뭔지 알고 계시죠? 빙빙 돌리는 거. 그지? 물레방아처럼. 물레를 만들어서 좌우에 박은 살이 각각 스물여덟 개가 박혀있고 살마다 끝에마다 널 하나씩 가로매어서 물속에 세웠으니까 강물이 너를 밀면은, 자, 이 뜻이에요. 자, 다 같이 선생님은 잠시만 봐줄게요. 자, 우리 물레방아가 딱 다 이렇게 이렇게 다각 이렇게 다 이렇게 생겼을 겁니다. 이렇게 탁탁탁탁탁탁 생길 거고 중간 이렇게 있겠고 살이 이렇게 스물여덟 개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얘를 반쯤 정도를 담가서 받는 겁니다. 다는 거예요. 그리고 요쪽에는 성이 이렇게 있어요. 성이. 성이, 자, 요쪽에 바깥에, 이제 이쪽에, 이쪽부터 이렇게 성벽이 있을 겁니다. 사람들은 여기서 물을 받는 거, 여기, 여기 바닷가에 이제 물이 있을 거야. 자, 바닷물이 흐르죠. 그죠? 바닷물이 특정한 방향으로 이렇게 흐르겠죠. 자, 이거, 이 물레방아 사람이 움직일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이동되는 겁니다. 물레방아 살 끝에 이런 널판지를 다는 겁니다. 그러면 물이 흘러갑니다. 널판지도 같이 움직이겠죠. 그죠? 어때요? 그죠? 이 널판지 때문에 물레방아의 살 끝에마다 달린 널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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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널판지. 끼 물의 흐름을 이용해서 물레를 움직이는 겁니다. 됐죠? 자, 정말 똑똑하죠? 이 상태에서 여기에 요 끝마다 뭐를 달아놓는다? 통을 달아놓는 겁니다. 통. 이렇게 통. 이렇게 물통을 달아놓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여기 밑에 있을 때 어떻게 되겠어요? 물을 한가득 담겠죠? 그리고 이렇게 물이 이쪽으로 흐르고 있으니까 이렇게 올라가겠죠? 그러면 요 물통이 이렇게 위에 있을 때 어떻게 탁 걸리게 해서 쑥 성 안으로 들어가게 만들면 되는 거겠죠? 그죠? 이런 물 운반 기계를 만든 게 바로 수기인 거예요, 이게. 그런데 이게 진짜 대단한 게 뭐냐면 도르래, 아무리 여러분들 도르래라든지 이런, 이런 힘을 이용하다 할지라도 누군가 끌어줘야 되죠. 그죠? 물, 우리 그게 우물이잖아요. 우물, 우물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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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기는 거잖아. 사람이 필요하죠. 근데 얘는 사람이 필요하지 않죠. 그죠? 그냥 자연의 힘으로 이렇게 흘러가는 거잖아요. 그죠? 이제 이걸 보고 아, 김인겸이 놀란 겁니다. 자, 그럼 계속 보겠습니다. 물속에 세웠으니 강물이 너를 밀면은 물레가 저절로 도니까 살 끝에 작은 통을, 물통이죠. 노끈으로 메었으니 그 통이 물을 떠서 돌아갈 때 올라가면 통 아래 말뚝을 박아서 공중에 나무를 메어서 말뚝에 걸리면 그 물이 쏟아져서 홈 속으로 들어왔다. 자, 수기의 원리가 제시되고 있습니다. 여기 수기의 원리 가 있고 인수가 되는 과정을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인수의 과정. 인수는 물을 끌어당기는 과정입니다. 물을 끌어당기는 과정을 제시했습니다. 수기의 원리이자 물을 끌어당기는 과정이었습니다. 자, 계속할게요. 물레가 빙빙 도니 빈통이 내려와서, 아, 아니, 돌아갈 때 올라가면 통 아래 말뚝을 박아서 공중에 나무를 메어서 말뚝에 걸리면 그 물이 쏟아져서 홈 속으로 물이 들어오더라.
물레가 빙빙 도니까 빈통이 내려와서 또 떠서 순환하니까 도니까 또 떠서 도니 주야로 불식하니까, 자, 불식은 쉬지 않으니, 주야로 쉬지 않으니 인력을 아니 들여서, 자, 사람의 힘을 아니 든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죠. 성각히 높은 위에, 성각히는 성벽, 성 꼭대기 성벽, 성벽 높은 위에 물이 저절로 들어가서 온 성 안의 거민들이, 자, 백성들이, 주민들이, 온 성 안의 주민들이 이 물을 받아 먹어서 부족들 아니하니, 자, 그 다음 거 다시 줄 거세요. 진실로 기특하고 묘함도 묘하구나. 자, 이거 정서 일 번 똑같습니다. 정서 일 번 똑같아요. 계속해서 아까 위에도 한 번 더 얘기했습니다. 본받음직하다 이렇게 얘기했고, 얘가 이게 진짜 감동적이었나 봐요. 두 군데에서 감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또 새로운 지명으로 갑니다. 지명은 한해주요. 색칠해 줄까요? 여정입니다. 한해주 도착을 했습니다. 한해주. 자, 한해주 갑니다. 지명은 한해주고 사십리에 와 있구나. 이십팔 일 발행할 때, 출발할 때, 발행은 출발할 때, 이십팔 일에 출발할 때 수백 필 금안준마라고 했습니다. 금안인 금안장, 황금안장, 황금안장 준마는 명마입니다. 명마. 훌륭한 말입니다. 명마. 수백 필 금안준마, 중관리 하관리를 다 태우니 기구가 굉장하구나 이 말이죠. 그래서 하급관리나 중급관리까지 다 태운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들이 들고 다니는 기구들이 굉장하더라. 자, 그 다음 페이지입니다. 이제 다 끝나가죠. 각 방의 노자들도, 자, 하인들입니다. 각 방의 하인들도 호사가 참남하구나. 자, 이 말은 분수에 지나치구나. 호사롭구나. 참남하구나. 분수에 지나치구나. 분수에 지나치구나. 좌우에 쌍견마요. 쌍견마, 쌍두마 이래서 말 두 마리가 끄는 말입니다. 좌우에 쌍견마요. 한 놈은 우산을 받들고, 한 놈은 부축을 하고, 담배 기구 한 놈 들고, 한 놈은 등불을 들고, 한 놈은 그릇을 메어서 한 사람이 거느린 수 노비 여덟 명씩을 들였구나. 나하고 삼문사는 세 명의 문사는요. 아마 요 이제 요 문사들 자기가 이제 대장이니까 뭐 기록하는 문사들. 나하고 세 관리는 가마를 타고 먼저 들어가니 금안, 금안장입니다. 금안장을 지워놓은 재고 큰 말이, 높고 큰 말이란 뜻입니다. 좋은 말, 좋은 말. 깃발 든, 기는 깃발이에요. 깃발을 든 말이 앞에 섰습니다. 여염도 왕왕 있고요. 자, 여염은 백성집입니다. 백성집도 왕왕이 있고, 왕왕은 가끔, 종종 가끔, 가끔 있고, 흔한 것은 대밭입니다. 토지가 기름이 져서 전답이 매우 좋습니다. 오라. 자, 줄 꺼주시고. 자, 두 번째 정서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정서 이 번입니다. 이 번 적어볼까요? 일본의 자연 환경.
감탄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자연환경에 감탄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수석이라든지, 그러니까 산, 물, 강, 바다, 땅 전체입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가, 자연환경이라는 것은요, 산도 있고요, 강도 있고요, 전답도 있고요. 전답은 논밭이죠. 전답도 있고요, 돌도 있고요, 등등등. 자, 이런 모든 자연환경에 감탄하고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지배적인 정서는 바로 감탄, 감탄이에요. 이렇게 본다면 일본을 진짜 좋아하는 것 같긴 하거든요. 그런데 그 누구도 동의하지 않아요. 김인겸 일동장유가, 홍순학 연행가 청나라 여행했습니다. 얘들 두 명의 공통점이 바로 무시하는 거예요. 자, 일단 그걸 찾기 위해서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전답이 매우 좋네. 이십리 실상사가, 실상사는 절 이름입니다. 사찰 이름입니다. 자, 사찰에서 실상사에서 삼사상을 조복할 때, 삼사상이니까 삼, 어, 사신을, 삼사신을 조복할 때, 인사할 때, 인사할 때 나는 들리지 않고 내리지도 않고 외성으로 바로 갔습니다. 나는 거기 안 들리고 저 문안 드린다고 하는데 나는 그냥 바로 갔습니다. 인민이 부려하기가, 자, 인민 백성이죠. 백성이 부려하기가, 부유하기가, 나 외성으로 갔어요. 드디어. 아마 황제 있는 곳일 거예요. 그런데 외성이 부려하기가, 부유하기가 오사카만은 못해도, 이 당시 오사카가 진짜 발달했나 봐요. 오사카만큼은 못해도 부유하고 화려하기가 서해에서 동쪽으로 가는 것 삼십 리다. 이렇게 되겠어요. 삼십 리 내내 화려하다. 됐죠? 관사는 본룡사이고, 자, 관사 도착했네요. 본룡사. 체크해야 되겠죠? 여정입니다. 본룡사 사찰입니다. 물론 자기가 있어야 될 숙소입니다. 숙소. 자, 관리 숙소 관사는 본룡사이고, 오 층 문루라고 돼 있죠. 누각입니다. 누각. 정자처럼 생긴 누각입니다. 오 층의 누각 위에 열 아문과 구리 기둥과, 자, 아문이나 기둥이나 다 그 누각에 관련되는 도구들입니다. 자, 기둥이 운소에 닿았구나. 운소, 구름이겠죠. 구름에 닿았다란 말은 매우 높다 뜻이죠. 매우 높더라. 수석도 기절하고 주, 주, 죽수도 유치가 있더라. 자, 어때요? 수석, 물과 돌도 기절할 뜻이 멋있고 기이하고, 죽수, 대나무도 유치 있다. 운치가 있다. 그윽한 운치가 있더라. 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외황이 사는 데라 사치가 측량 없다. 어? 와, 새로운 거 나왔습니다. 줄 꺼주세요. 사치가 측량 없다. 황제가 사는 곳인데 사치가 측량 없다. 사치스럽다. 정서 드디어 세 번째가 이제 나오네요.
세 번째입니다. 얘들아, 황제가 사는 곳이 원래 사치스럽고 화려한 곳이겠죠? 그죠? 근데 외황이 사는 곳이라 좋구나가 아니고 사치구나 이렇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지금 어떻게 얘기하고 있습니까? 일본을 비판적으로 바라봐주고 있지. 그지? 자, 그래서 일본의 어떤 화려한 어떤 문화를 비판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적어볼까요? 일본을 비판적으로 평가하고 있는 부분이 들어가 있어요. 비판적 평가하고 있습니다. 즉, 화려하다라는 것을 예를 들자면 화려함을 화살표 사치라고 보여주고 있다는 거겠죠. 자, 그래서 일본에 대한 모든 모습들을 비판적으로 평가했습니다. 자, 계속해서 측량없구나. 산형이 웅장하고 또 자연물은 감탄하고 있습니다. 수세도 환포에서, 환포라는 말은 둘러서, 둘러싸여서, 수세는 물입니다. 물이 둘러싸여서, 물이 둘러싸여서, 자, 물이 둘러싸여서 환포에서 옥야천리가 생겼으니까 옥야천리 적으세요. 비옥한 땅 천리입니다. 비옥한 땅 천리. 옥야천리, 비옥한 땅 천리가 생겼으니 아깝고 애달플 손. 뭐야? 아깝다고요? 이 땅이 너희 되게 좋은 땅이다가 아니고 아깝다? 일단 줄 거 보세요. 아깝다? 자, 이거 한 번 더 나오니까 그때 가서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천부 금탕, 금탕 뜻이 뭐냐면 방어하기에 정말 좋은 요새거든요. 근데 천부는 하늘이 내린, 즉 하늘이 내린 요새란 뜻이에요. 하늘이 내린 요새. 외놈의 기물이 되어서, 어? 외놈의 소물이, 소유가 되어서 이렇게 좋은 방어하기 좋은 하늘이 내리신 이 요새를 외놈의 기물이 되어서 칭제 칭왕 하면서 왕, 왕을 칭하며, 왕을 칭하며 전자전손하니까 자손들에게 전하니까 허허, 이렇게 좋은 땅을 저 일본 아이들이 자신들의 소유로 먹어서 황제를 사칭하면서 자손들에게 전하니 개 독 같은 비린 유를, 정말 무섭죠. 개 돼지입니다. 저 개 돼지 같은 것들을 줄 거야 됩니다. 자, 돼지 같은 유는 종류 유자입니다. 종자들을, 종류들을 모두 다 소통하고 줄 꺼주세요. 사천리 육십 주를 일본 영토입니다. 일본 영토를 조선 땅으로 만들어서, 자, 줄 꺼주세요. 조선 땅으로 만들어서. 자, 여러분들 방금 줄 끈 부분에서 정서 사 번 나옵니다. 정서 사 번. 자, 일본을 놔두는 게 아니고 와 멋있다 이런 게 아니에요. 그 정도가 아니고 야 저거 우리가 뺏고 싶어 이래주고 있지. 그지? 저거 너무나 말도 안 돼. 저거는. 저거는 다 우리한테 어울리는 거 아니겠어요? 됐습니까? 자, 그래서 일본에 대해서 그냥 비판적 평가 정도가 아니고 우리나라의 속국화가 됐으면 좋겠다. 됐습니까? 그죠? 자, 적어보겠습니다.
일본의 아까 나왔던 뛰어난 자연 환경 같은 거 있겠죠? 그죠? 지금 여기서 기계에 대해서는 가지고 오고 싶다 이런 말을 한 적이 없어요. 그죠? 자, 그래서 자연 환경, 음, 음. 멋진 자연물들에 대해서 자연물을 소유하고 싶습니다. 소유, 소유하길 원함, 소유함을 원함. 속국화를 원하는 거거든. 됐죠? 자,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아, 민족 중심주의겠죠? 그죠? 자기 중심주의인 거예요. 우리 민족, 조선 중심주의인 거예요. 그래서 조선을 중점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민족 중심적으로 사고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뛰어나다 상대주의적 사고가 아니고 우리가 최고인데 쟤들 가져왔으면 좋겠고, 야, 저거 우리가 호로록 뺏어와가지고 안 그래도 종자들도 엉망인데. 자, 그래서 일본을 비판적으로 평가했고 소유, 즉 뺏고 싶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계속 보겠습니다. 사천이 육십 도를 조선 땅으로 만들어서 왕화의 왕의 교화입니다. 이 당시 왕은 영조입니다. 영조. 왕의 교화에 목욕을 감겨서 목욕시켜서 예의국을 만들고 싶다. 안에 깔려있는 말은 뭐예요? 일본 이꼴 무례하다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됐죠? 그래서 요 말에는 아, 우리가 속국화해서 일본은 무례하거든. 예의가 없거든. 맞지? 얘들은 예의가 없어. 무도하거든. 무식하거든. 자, 그러면서 뭐라고 그랬어요? 개와 돼지라고 얘기했잖아요. 얘들을 어떻게 하고 싶다? 교화시키고 싶어. 그래서 어떻게 만들고 싶다? 속국으로 만들고 싶어. 이게 뭐다? 조선을 중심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거다. 이런 뜻입니다. 자, 제일 중요한 부분을 여러가 배웠습니다. 전체적으로 사천이백 행을 다 못 배우기 때문에 우리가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게 무엇이죠? 감탄하고 있습니다. 놀라고 있습니다. 멋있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뛰어난 거는 인정합니다. 하지만 어울리지 않아요. 가지고 오고 싶습니다. 사치스럽다. 이렇게 비판적으로 접근하는 글입니다. 기본적으로 무시하고 비하합니다. 됐죠? 요게 일동장유가의 전체적인 정서예요. 고생하셨고 또 우리 나중에 이비에스에 한 번 더 나온다면 그 부분 위주로 복습을 한번 해봅시다. 자, 고생하셨어요. 안녕!